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지금 이제 구태여 지금 영상을 만들어서 이제 긴급 속보라고 알린 이유가 뭐냐면은 랜덤부스터 이십구에 관한 부분인데, 지금 국내에서 어, 유통하는 이제 업자들을 통해서 미리 예약 주문을 넣었던 분들, 어, 지금 몇몇 분들은 어, 통보받은 바가 있을 거예요. 저도 이제 일본 쪽에서 직접 이제 생램부깡 다섯 개 주문한 거 하고, 한국 쪽에 이제 업체를 통해서 어, 컴플리트, 컴플리트 세트, 어, 컴플리트 세트를 주문했다고 이제 커뮤니티에 얼마 전에 올렸던 바 있는데, 자, 일단 일본 쪽에서 직접 구매한 거는 어, 결제가 됐어요. 결제가 돼서 돈이 빠져나갔는데, 아마 요거는 생램부 다섯 개는 어, 차질 없이 어, 올 것 같고, 지금 컴플리트 세트 이제 국내 업자들을 통해서 들어오는 게 어, 좀 문제가 생겼는데, 업체 쪽에서 어, 연락을 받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어, 이제 업자들도 공급처를 통해서 물건을 받는 형편이잖아요. 어, 근데 요번에 조금 차질이 생겨서 물량을 공급받지 못해서 취소를 해달라고 요청이 왔을 거예요. 주문을 하셨던 분들은. 음, 어찌되었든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어, 일본의 캔채널 쪽도 매번 랜덤 부스터가 출시할 때마다 대량으로 물건을 공급받아 왔었는데, 요번에 이제, 어, 중국 쪽에 봉쇄령이 내렸잖아요. 그 영향 때문인지 상하이 쪽에 뭐 문제가 생겨서 물건 유통이 원활히 되지 않는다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그 여파로 생산을 하고 있는 베트남 공장 있잖아요. 베트남 공장도 그에 따른 여파로 공장의 라인 가동이 중단이 됐다고 해요. 아마 몇몇 예약받은 거 초도 물량은 찍었을 텐데, 어, 그로 인해서 공장이, 어, 라인 가동을 중단됨에 의해서 물량이 굉장히 많이 모자르게 될 것이다, 어, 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바입니다. 어쩐지 뭔가 좀 이상한 게 얼마 전부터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게 뭐였냐면은, 어, 디바인 벨리알. 디바인 벨리알이 비유 시즌 첫 베이인데, 이제 시즌 첫 베이는 물량이 좀 과도하게 공급이 되고 그러거든요. 근데 디바인 벨리알이 물량이 없는 거야.
제가 지금 까놔서 배틀하고 있는 거 두 개가 있는데 그거 외에도 이제 또 따로 소장용으로 하나 두려고 하는데 어, 물량이 없어. 좀 이상하게 생각했었죠. 어, 초도 물량을 그렇게 많이 찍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재생산이 판매량 보고 어느 정도 들어갈 텐데 이렇게 물량이 없다? 어, 이상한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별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긴 했거든요. 그런데 그게, 어, 랜덤 부스터 이십구이 출시될 시점에 맞춰서 그 여파의, 어, 연장선상으로 랜덤 부스터의 물량난까지 이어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항상 그렇잖아요. 어, 베트남에서 만들고 이제 홍콩 쪽으로 이제 세계 각지로 물건을 유통하기 위해서 아시아권에서 이제 베트남에서 홍콩이 가깝기 때문에 유통망의 시작은 이제 아마 상하이 아니면 홍콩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거기가 이제 뭐, 요번에 이제 중국 쪽에서 이제 봉쇄령을 내리면서 물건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가 없으니까 베트남도, 어, 공장 가동을, 어, 물량을 충분히 찍어 놓을 이유가 없는 거죠, 지금. 그런 이유 때문인 것 같고, 어, 당분간 랜덤 부스터, 어, 이십구는, 어, 물량난이 얼마나 지속될지 모르겠는데, 아씨, <laughs> 나 이거 다섯 개에서 케르베로스 안 나오면 <laughs> 어, 당분간 못 구하는 거 아니야? <laughs>